엠비티아이로 보는 나의 개성. 유형 지표와 함께 자신을 찾아 떠나는 특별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자아 탐색의 도구는 스위스 심리학자 칼 융의 이론을 바탕으로 이사벨 마이어스와 캐서린 브릭스 모녀가 개발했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소중한 나침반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여러분의 타고난 네 가지 심리 경향을 파악하는 개성 유형 지표입니다. 에너지를 어디서 얻고 세상을 어떻게 보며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 네 가지 선호를 통해 자신은 누구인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아이에스에프제이 헌신적인 수호자, 아이엔에프제이 통찰력 깊은 예언가, 아이엔티제이 독립적인 전략가, 아이에스티피 만능 재주꾼, 아이에스에프피 열정적인 예술가, 아이엔에프피 치유하는 중재자, 아이엔티피 아이디어 뱅크, 이에스티피 활동적인 사업가, 이에스에프피 자유로운 연예인, 이엔에프피 재기발랄한 활동가, 이엔티피 창의적인 도전자, 이에스티제이 실용적인 관리자, 이에스에프제이 배려심 깊은 친선도모가, 이엔에프제이 선도적인 지도자, 이엔티제이 결단력 있는 사령관. 열여섯 가지 개성 유형 지표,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이 특별한 여행은 그 모든 것을 깊이 탐험할 것입니다. 이 여행의 로드맵은 세 가지입니다. 각 유형의 본질을 파고들고 현재의 모습을 비추며 미래의 성장 방향을 제시합니다. 자아 탐색의 첫 여정. 다음 시간에는 아이에스티제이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유형의 본질, 즉 그들의 심리 코드를 해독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특별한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과 함께 자신을 찾아 떠나는 이 특별한 여행, 계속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